중국의 희토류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희토류 워낙 중요한 자원이다 보니까 많은 나라들이 이 희토류를 어디서 구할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죠. 이번에 중국이 일본으로 수출되던 희토류를 규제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일본 경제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십육 년 만에 희토류를 무기화했다. 지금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증시 이 발표 이후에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상당한 여러 부문에서의 타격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전망이 되고 어, 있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지금 일본은 중국의 희토류를 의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 문제 이현우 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현우 기자, 어, 이천십 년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중국이 꺼낸 희토류 규제 카드, 이건 그때보다도 훨씬 더 강력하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이천십 년과 이번 조치 비교해 보면 어떻습니까?
예. 네, 이번 규제 조치는 사실 이천십 년에는 이제 희토류에 해당하는 이제 수출 통제 조치였는데, 이번에는 모든 이중 용도 물자, 그러니까 군사용으로 전용이 가능한 물자 수출에 전부 이제 해당하는 조치라고 지금 중국 상무부가 밝혔습니다.
네. 아, 범위가 훨씬 넓어졌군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일본으로 수출되는 물자들 중에 뭐 희토류나 반도체 소재, 장비 어떤 것이든 이제 군용으로 쓰일 가능성이 있는 건 다 통제를 하겠다, 그런 이야기인데요.
네.
그렇게 따져보니까 이제 수출 통제를 받는 물자 항목이 한 천 개를 넘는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제 일본에서도 대략 계산을 해보니까 만약 이 조치가 삼 개월간 지속이 되면은 육천육백억엔, 우리 돈으로 한 육조 원 이상의 손실이 예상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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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개월에 육조 원 정도.
예, 그렇습니다.
음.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번 규제 조치의 경우에는 중국에서 또 일본에 대해 secondary 보이콧 조치까지 적용을 했습니다.
네.
이제 보통 이거는 미국이 중국에 많이 적용을 했던 조치였는데요.
음.
이제 제삼국이 중국에서 반입한 이제 이중용도 물자를 일본에 판매해도 그것도 제재 대상에 포함시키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네.
사실 이천십 년 희토류 규제 조치에서는 이런 것까지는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상당히 강력한 조치다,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이제 대만 유사시 개입 발언 이거를 철회하기 전까지는 제재 수위를 계속 높이겠다, 그 의지를 좀 강하게 표명을 한 걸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음흠. 네.
이제 중국 상무부에서도 이제 이번 조치를 발표하면서 낸 성명을 보면은 이제 일본 지도자가 이제 대만과 관련된 잘못된 발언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중국은 내정에 난폭하게 간섭한 걸로 지금 인식을 했고, 그래서 하나의 중국 원칙을 심각하게 위배했기 때문에 이제 이 조치를 한다라는 식으로 발표를 했거든요.
음. 네.
결국에는 이제 일본 입장에서도 그러면 중국하고 이거를 교섭으로 과연 해결할 수 있느냐?
음.
당장은 전혀 방도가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나마 중국 희토류 의존도는 이천십 년에 팔십사 퍼센트에서 그 이후에 오십칠 퍼센트까지 줄였었는데 이제 지난해에 다시 이제 육십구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중국산 희토류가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제 수요가 여전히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바로 대응은 좀 많이 어려울 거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의존도가 좀 줄긴 했지만 여전히 칠십 퍼센트 가까운 의존도라면 뭐 상당한, 어, 양의 희토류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 건데, 지금 중국의 태도 봐서는 어쨌든 일본이 마땅한 카드가 없을 것 같다. 결국은 이제 그 유사시 대만 개입 발언에 대해서 다카이치가 사과를 해라, 철회를 해라, 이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는 한 일본으로서는 마땅한 해결책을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일본에서 어떤 뭐 이와 관련해서 해결책으로 나오는 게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사실은 일본 정부는 여기 대응할 카드가 거의 없는 상황인데요.
음,
다카이치 총리가 진짜로 이제 해당 발언을 철회하지 않는 이상 정말 수단이 없다, 그런 이야기가 일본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다카이치 총리도 이제 발언 내용에 대해서 지난 정부보다 더 강경한 발언이었기 때문에 반성은 하겠다, 그렇게 밝혔었는데, 근데 철회는 계속 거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흠. 음. 네.
결국에는 중국이 대만 문제에 있어서 양보할 수 없다는 입장과 마찬가지로 이제 다카이치 총리도 대만 유사시에 이걸 국가 비상사태로 간주해서 개입한다는 입장에는 이제 물러설 수 없다, 그런 걸 지금 강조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사실 이거는 일본 정부만의 문제라기보다는 또 미일 동맹이 걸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다카이치 총리 입장에서도 이 발언을 쉽게 철회할 수는 없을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카이치 총리의 주요 지지층이라고 할 수 있는 일본의 보수 우익 세력들도 지금 반중 정서로 굉장히 세력이 결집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또 다카이치 총리 입장에서는 이제 중의원을 조만간 해산을 하고 총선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황에서 이제 중국에 만약에 양보하는 입장을 보인다면은 정치적으로 오히려 훨씬 불리해질 수 있다, 그런 지금 계산도 나오고 있고요.
어. 음. 네.
또 일본 우익 측이 바라보는 대만 문제 자체가 중국 정부와는 굉장히 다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 우익 측 주장은 대만은 사실 이제 중국 영토가 아예 아니라는 건데요.
아, 처음 지금 중국은 하나의 중국을 얘기하지만 대만은 원래부터 중국 영토가 아니었으니까 완전히 다른, 다른 나라였다라는 그런 시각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지금 현재 대만 집권 민진당하고 좀 비슷한 시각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대만이 일본의 지배를 받은 이후에 이제 일제가 패망하고 독립을 한 거지 중국 영토였던 적이 없다, 그런 논리를 지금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건 중국이 주장하는 하나의 중국 원칙하고는 완전히 배치되는 내용인데요. 결국에는 이런 시각 때문에 중국 정부가 이제 계속 반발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튼 지금 미국 정부조차 지금 아직 공식적으로는 하나의 중국 원칙은 예, 받아들여 주고 있는데 일본 정부가 이걸 계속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중국은 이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제 계속 자기네 주장을 이제 관철할 때까지 이제 제재를 할 거라는 건데요.
네.
그래서 결국 중국도 이제 중국 기업들의 타격도 이게 만만치 않은 상황임에도 희토류 수출 통제는 아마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일본이 더 버틴다고 나오면은 그러면은 아마 이제 발언 철회를 안 하겠다 그렇게 한다면은 그 다음에는 아마 구체적으로 어떤 희토류를 통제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면서 조금 더 수위를 높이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계속 버틴다. 음. 음. 아. 어쨌든 희토류를 통해서 확실하게 이 일본의 길을 꺾어 놓겠다라는 것이 이제 중국의 현재 노림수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군요.
예, 그렇습니다.
과연 다카이치 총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돌파해 갈지 주목이 됩니다. 근데 중국 정부의 이 일본에 대한 희토류 규제 조치 발표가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중국 방문하고 있는 그 와중에 나왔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것을 둘러싸고도 또 여러 가지 해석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왜 하필이면 시기가 어, 방중하고 있을 때 발표했느냐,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 문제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아무래도 이 부분은 이제 우리나라 정부에도 좀 일종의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주고 싶어서 그런 의도를 좀 갖고서 한 게 아닌가 그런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네.
사실 우리나라도 중국산 희토류 의존도는 팔십 퍼센트를 넘는다고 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중국하고 충돌할 문제가 생긴다면은 이제 이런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걸 좀 예, 강조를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예.
네. 어, 지금 일본 당하는 거 한번 봐. 너네들 만약에 우리한테 반하는 어떤 그런 정책을 펴거나 하면 너네도 이보다 더 당할 수 있어. 이 사전에 어떤 본보기로 지금 보여주고 있다. 뭐 그런 해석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번 이 대통령 방중 기간 동안에 이제 중국의 서해 구조물, 양국 간 배타적 경제 수역 문제와 같이 좀 굉장히 민감한 주제들이 또 나왔었기 때문에 이런 협상에서 좀 압박을 가할 수 있는 그런 강경 조치를 좀 대놓고 보여준 게 아닌가 그런 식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런 일종의 카드 성격 비슷하게 카드로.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사실 이 서해 구조물 문제의 경우에는 그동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사실 미국에서 굉장히 민감해왔던 문제라고 하는데요.
음,
특히 지금 미국에서는 주한미군의 이제 전략적 유연성을 계속 강조를 하고 있고, 근데 이 동북아시아 내 군사적 분쟁이 발생을 하면은 뭐 주한미군 일부가 이제 다른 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 이 서해 구조물이 집중 배치된 곳이 주한미군 지금 사령부가 있는 평택 지역에서 이제 대만 지역으로 이동하는 길목에 많이 위치한 상황입니다.
네. 네. 음흠. 아, 그게 또 그런 측면이 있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 평택에서 대만으로 이어지는 그 바다 중간에 구조물을 설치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구조물들이 물론 지금 뭐 양식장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고 하지만 유사시에는 군함의 통로를 막거나 혹은 이제 드론의 착륙장, 기지로도 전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 좀 더 많이 반발을 하고 있는 측면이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 대통령이 이제 방중한 상황에서 이 서해 구조물 문제에 대해 중국과 대화를 시도하려고 하니까 중국 쪽에서 이 희토류 카드를 먼저 보여주면서 좀 기선제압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그런 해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정부 입장에서는 한한령 해제나 경제 협력 강화에 지금 초점이 맞춰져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희토류 수출 통제 이런 게 이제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좀 민감하게 받아들일 거다, 그런 계산이 좀 들어가 있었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어쨌든 중국의 일본에 대한 통제지만 일본만이 아니라 다 다른 또 여러 가지 주변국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메시지도 있다라는 해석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중국이 이제 희토류를 무기화하면서 이걸 주변국에 대한 압박의 수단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이제 시-, 현실화된 것을 본 거잖아요, 이번에. 앞으로 그 전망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 좀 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은데요.
네, 사실은 뭐 중국과 일본 갈등 그리고 뭐 서해 구조물 문제도 그렇고, 이게 중국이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랑 일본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국가들까지 전부 이 해양 영토를 둘러싼 이제 영유권 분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양국뿐만 아니라 이제 동아시아 지역에 있는 거의 모든 나라들이 이렇게 뭐 희토류를 무기로 압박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외교적인 뭐 경제적인 봉쇄 문제 이런 걸로 압력을 가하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음. 네.
이 문제는 이제 동아시아 지역이 사실은 뭐 동남아시아도 다 마찬가지지만 이제 해양 영유권이란 개념 자체가 굉장히 늦게 들어온 상황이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해양 영토의 중요성이 부각이 되기 시작을 한 게 이 지역에서 자원들이 발견이 되기 시작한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부터라고 합니다.
음. 아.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이제 유럽 지역은 이것과 관련돼서 분쟁을 오래 했었기 때문에 여러 조약들도 있고 뭐 협상도 많이 했었는데, 동아시아 지역은 뭐 기준점이 전혀 없고 선례가 될 만한 조약이 없다는 게 굉장히 지금 문제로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 중국은 이제 선례가 아예 없는 상황에서 더 많은 해양 영토를 먼저 주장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냥 힘으로 이제 밀어붙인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 주변국들이 반발을 하면서 지금 상황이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음.
중국이 특히 대만 문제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도 결국에 대만에서 밀리면은 다른 해역에서도 다 밀린다, 이제 그런 절박함이 있기 때문이 아니냐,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결국에는 우리나라도 지금 당장은 중국과 표면적으로 대치하지 않고 관계 개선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기 때문에 일본처럼 부딪히지 않았다고 해도 언젠가 한 번은 이제 해양 분계선 분쟁이 터지게 될 경우 똑같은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
음.
그런 우려도 나오고 있고요. 그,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도 한미동맹이 안보의 핵심 축이다 보니까 이제 미국하고 중국 간에 이제 분쟁이 만약에 커지게 되면은 이제 우리나라 정부의 의도와 달리 이제 관계가 또 악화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일본이 지금 당하고 있는 희토류 수출 통제 조치를 살펴보면서 이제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가 그런 부분을 이제 체크를 해야 된다 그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